베이TV 두 번째 에어팟 이벤트! 지금 바로 베이TV 구독하고 댓글 달면 에어팟 2대와 구글 기프트카드 40만원 지급! 지금 바로 베이TV 구독하고 에어팟 받아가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베이TV 제리입니다. 찍찍찍찍. 오늘도 역시나 다시 돌아온 좀비고. 제가 저번에 좀비고를 가면 모드를 너무 잘해가지고 또 회사에서 한 번 더 하라고 하시네요. 그래서 오늘은 스토리 모드로 저희가 또 새롭게 한번 해볼게요. 올리비아의 무서운 이야기, 마녀.
그래서
오를 거, 다 세 개네요.
해보실래요?
뭐 할까요?
첫 번째가 검은 주방부터 한번 해보시죠.
아, 네네네. 아, 이거는 그럼 저 혼자 플레이하는 거예요? 아, 헐.
스토리 모드 혼자 하는 거예요. 개인 스토리 모드여가지고 혼자 플레이하는 거기 때문에
의지할 데가 없네. 요리 부원들에게 놀림을 받던 편준범은 복수를 위해 조리실을 찾게 된다. 그래서 조리실에서 복수를 마치고 돌아가려는 순간 수상한 지하실에 갇히게 되는데, 아, 이문? 아, 아까 문, 화분? 아, 뭐야!
딱 봐도 저기였어.
아, 등잔 밑이 어둡다고.
맞아, 딱 봐도 저기였어. 어.
비슷한 식재료 3개의 위치를 바꾸고 엘리베이터에 탑승하라. 비슷한 식재료 3가지의 위치를 바꾸고 엘리베이터에 탑승. 그러면은 이 깡통들을 한번 바꿔볼까요? 아니면 세 가지가 뭐가 있지? 아,
아, 이런 식으로 똑같은 거 찾아가지고 그냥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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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체인지? 똑같은 거 찾으라고. 아까 본 거, 아, 저기다, 저기다. 아, 이런 식으로. 오케이. 그리고 아, 소금 설탕 체인지.
두 개, 하나 더.
엘리베이터 탑승하라.
세 개 끝. 다시 엘리베이터. 또 키 갖고 오라는 거 아니야 또?
빨리. 그러니까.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으크크크, 으크크. <laughs> 웃는 것 봐.
왠지 엘리베이터 고장날 것 같은데?
아, 고장났다. 꼭 이런 애들이 벌받아. 끄악! 쥐다!
오, 진짜 가져갔네?
야! 쥐 찾으러 가야겠다, 이제. 악! 어? 낭떠러지라고 했는데?
아!
어! 헐! 어떡해. 어떡해요. 아, 여기로 가지 말라고요, 그러면?
아래로 내려가야 돼요. 쟤는 이쪽 갔잖아요, 아까.
아.
조심, 조심, 조심. 떨어집니다.
아, 아, 왜 이러냐, 자꾸. 아, 진짜. 와, 이거 뭐 까딱 잘못해도 바로 떨어지네? 얘 아니에요? 어?
제리님 뭘 보는 거예요, 자꾸.
아, 이거 겁나 어렵네. 잉크 없으면 이제 떨어지면 끝나겠다. 어, 여기 가지 말라고?
아니, 저거 딱 안 할, 저거 없을 때 가라고.
아, 지금이야!
이제 지금 가야 돼.
장애물이 엄청 많구나. 이런 식으로. 조심조심. 와, 이거 어떻게 가? 와. 와!
띠! 오, 잘 숨었다.
오, 오, 오! 아, 여기로 가라고? 헉! 이건 계단식이네. 띵, 띵, 띵. 아!
오, 없어진다! 야, 없어져, 없어져. 뭐야, 이거 없어져요.
<laughs> 와, 무서워.
빠르게 해야 돼, 빠르게.
그러니까, 근데 빠르게 저 상자 어떻게 먹지?
나이스!
와. 근데 여기 어떻게 가? 여기 어떻게 가요? 와!
일단은 여기에 숨어야 돼요. 여기 한번 숨고, 여기 한번 숨고, 여기 한번 숨고.
네. 그쵸. 그치만.
오, 바로? 나이스.
위! 와, nice!
와!
Nice, nice!
너무 무서워. 와, 아, 깜짝이야.
아, 뭐야. 깜짝, 너무 놀래라.
헉, 도끼날! 아, 너무 잔인한 거 아니야?
심한 거 아닙니까, 이거?
도끼날 하나 지났고. 와, 이거 뭐야? 작두인데, 이거 거의? 와, 잘린다고.
<laughs> 마지막이야, 쟤는 진짜 마지막!
와. 아, 나 어떡해요. 나 저 100% 죽어요. 저거 안 돼요.
될 수도 있어요, 혹시 몰라. 사람 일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아래! 오!
와! 와, 대박이다! 와, 뭐야?
이봐, 사람 일은 모르는 거라니까요.
와, 나 도끼로 죽는 줄 알았네. 와, 근데 더 큰 관문.
근데 여기 또 어떡하냐. 왼쪽!
아, 씨, 진짜 왼쪽인데.
아, 아깝다. 아, 그래서 저기까지 깼는데. 아무튼!
<laughs>
오케이. 그래도 이제 검은 주방 여기까지 해봤으니까, 아, 이런 스타일이래요.
에, 이런 게 검은 주방이네요. 네.
이제 마녀 한번.
와, 마녀도 똑같은 난이도예요.
마녀도 한번 해볼게.
마녀. 마녀 고!
시작!
키도 똥자루란 게.
인신공격하네?
그러니까 싸운다. 너야말로 그렇게 무능해서.
아, 편주방 여기 또 나왔다.
윽약, 뭐 하는 거야? 급식 배틀?
급식 배틀! 누가 더 빨리 먹는 건가?
<laughs> 뭐야? 아, 배식을 먼저 끝내는 쪽이? 뭐 어떻게 하는 건데?
움직여야죠.
어?
이거 달래잖아요.
네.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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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오케이, 클릭.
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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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이거 타이쿤 같은데?
아, 그러네요.
아, 이거 타이쿤 게임이네.
그러니까요. 완전 타이쿤이네.
빨리 좀 없어요, 재민이.
아,
없다. 계란 후라이가 없어. 아, 졌어.
졌다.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어. 두 명 앞지르고 있어, 두 명. 지도 하나야. 아, 건너가 두 명.
이겼다.
이겼다.
아, 너 좋을 대로 해.
<laughs> 좋은 승부였대요.
얘 사라지네.
얘 찾으러 가는 건가, 그래서?
그런가 보네요.
추추 찾으러 가는 스토리구나, 그럼.
어? 추추 물 먹어. 어머, 어머, 아, 또 저 쥐 등장했다.
저 쥐가 문제구만.
진짜. 뭐, 이거 뭐야?
이런 게임 해봤어요, 제가.
<laughs> 이런 게임 해봤어요? 언제 해봤어요?
옛날에 미니게임 천국에도 이런 게임 있지 않았어요?
아, 아니, 저거 못 먹겠다. 왜 못 먹겠지?
먹을 수 있어요, 저거.
이게 안 꺾여요.
그쵸? 그렇게, 오케이.
아,
안 꺾이게 만든 게임이에요.
<laughs> 아, 그렇구나.
<laughs>
열리지도 않고. 헉, 오! 오! 와, 무서워. 오, 이거 봐요. 아, 뭐야. 헉? 어디 온 거야? 출구?
뒤틀린 공간이래요.
와! 와, 무서워. 어?
저 앞에.
아!
오.
<gasps> 시간을 역주행한 거예요. 지금 얘네 다 애기잖아요, 지금.
옛날 회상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응.
와, 내 좀비 나오나봐요. 어떡해. 숨어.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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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어떡해. 핸드폰 놀리는 거 봐요.
오, 진짜네?
와, 대박, 대박, 대박. 이거 튀어나가면 죽겠죠? 와.
나가면 죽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나갔다.
엄마! 와, 무서워. 괴물의 눈에 띄지 않게.
저 상자, 상자, 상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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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모르고 인형 밟아가지고 인형이 소리 질렀어.
오, 이런 식으로.
와! 무서워. 인형 밟으면 안 되는구나.
불 끄고 해볼까요, 지금?
<laughs>
불 좀 끄고 볼게요.
아, 안 된다. 안 된다. 와! 와! 이렇게 된다고? <laughs> 아니, 저 조각상.
<laughs> 우와! 300인 줄? 스파르타쿠스인 줄 알았잖아요.
거기 절대 못 가는데?
여기요?
응. 이거 어떻게 가요? 사각지대가 없는데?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아니, 아니, 안 안 아!
아, 안 가네요? 아!
어머!
오, 고장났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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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장났대요!
우와!
이 망할 추치 어딨어!
와, 이거 되게 어렵다.
여기 생각을 또 잘해야 돼요.
그러니까요.
미끄러지는 거잖아요, 그쵸?
와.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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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뭐야?
됐다, 됐다. 우와!
이게 뭐야?
우와! 우와! 아, 열쇠 찾아야 되는 거죠. 열릴 방법?
열쇠 찾아야 돼, 열쇠.
우선은, 아, 여기로 가면, 그러니까요.
글로 가면 떨어져야 되니?
아!
와, 징하다, 징해.
와, 이거 너무 어려운데? 다 돌아다니라는 거잖아요, 이거. 아이고야! 아!
오, 자, 저렇게 되는구나. 숨을 데 있어요? 게임이다.
아! 어떻게 걸렸다, 벌써 걸렸다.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요, 그냥 왔다가 쭉 가면 되잖아요. 아니, 아니, 아니.
어떡해요?
아니, 왼쪽, 쭉 가고,
아. 오, 그렇대요.
됐다, 됐다. 됐다.
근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조심히 가요.
열렸나, 그러면 이제?
반짝이, 반짝.
어, 열렸다.
안 죽었고.
이건 쭉 밀고. 와, 이거 게임 되게 잘 만들었다.
그니까요. 진짜 잘 만들지 않, 아!
떨어졌어!
아! 내 정신 좀 봐.
올리고, 네, 다시 돌아가서.
일단 올리고, 그쵸?
맞아요, 지금 맞아요. 네, 맞아요.
진짜 맞아요?
아래로 내려가서, 아래로, 아래로.
아, 아래로? 아, 그래, 그래, 맞아, 맞아.
위로 밀고, 한 칸 밀고, 위로 올라가서.
아까. 아, 그렇지, 그렇지.
아니, 제리님!
오.
뭔가 이상한데?
아, 저 알고 있었어요.
확실히 알고 있던 거 맞죠?
아, 조건 진짜 많아. 와, 이거.
아, 또 이거네.
아.
한번 가봐야 오른쪽으로 어떻게 되는지. 죽죠, 그러면은? <laughs> 봤죠?
와, 대박이다. 와, 난 이런 게임 못하겠어.
<laughs> 봤죠?
와, 대박이다. 와, 이거 어떻게 이거.
아, 안 돼!
아!
마지막이에요.
아, 아, 그래야겠다.
가서 죽이고.
아, 어머, 어머, 어떡해. 어머, 어떡해.
우리 갔어, 가서.
아, 어떡해.
안 돼!
아, 어떡해.
안 돼!
아.
아무튼 이렇게 스토리 모드가 이렇게 있는 걸로 있고요. 근데 이거 깨다 보면 또 에피소드가 나온다는 걸로 알고 있어요. 다음번에는 꼭 제리님과 이거를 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거 정말 다 왔는데, 다 깰 수 있었는데.
반 정도 그래도 깼어요. 반 정도는.
여기까지 저희 하고요. 다음번에 또 스토리 모드 마저 못 깬 거 다시 깨볼게요. 그럼 안녕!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